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 그동안 나한테 보여줬던 모든 행동과 말 전부 다 계획되고 계산된 거였어요? 그때 그 절벽에서 인형 꺼내줬던 거, 그것도요? 너 돌대가리니? 그때 그 절벽 한 발짝만 잘못 움직여도 낭떠러지로 떨어질 만큼 아찔한 데였어. 여자 하나 꼬셔보겠다고 그 위험을 감수해. 그러다 죽으면 한재이고 뭐고 네 인생은 거기서 끝인데? 말이 되는 소리를 해, 강마루. 왜 거짓말을 해? 내가 지켜본 강마루라는 남자는, 내가 아는 강마루란 남자는 적어도 내 앞에서 이렇게 위악을 떨고 있는 너랑은 다른 사람이었어. 그래서 내가 다 버리고 너 하나 가지겠다고 미친년처럼 여기 온 거야, 알아? 도망가요, 우리. 여기서 안 되면, 여기서 못 살면 다른 나라 가서 꽁꽁 숨어 살아요, 우리. 그쪽에 가자는데 내가 다 따라갈 테니까 아무도 모르는 데 가서 둘이 살아요.